오늘 두 번째로 많이 본 종목은 에스코넥입니다. 기업 브이알 수혜주로 급부상하며 급등. 네, 에스코넥 아이티 부품주입니다. 요즘 가상현실이죠. 이 브이알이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브이알 수혜주로 지금 이 종목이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음.
자, 일단 어떤 수혜가 기대되는지 알아보기 전에 게시글 반응부터 볼까요?
네. 앵커님 브이알 한번 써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써보지는 않고 어떤 것인지 들어만 봤어요.
네.
이게 뭐 안경 쓰고 뭐 앞에 뭐 펼쳐지고 영화에서만 봤죠.
아, 저는 이제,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네, 그 여의도 가면은요, 그 삼성 뭐죠?
어, 그래요. 네.
서비스 센터가 아니라 그 뭐자 그러죠?
음.
그 가면 거기 있어요.
플래그십 같이 해놓은, 네.
아, 예, 거기 가, 예, 거기 가면 제 진열을 해놨는데 한번 써볼 만한 것 같더라고요.
어. 저도 가봐야겠네요.
네, 전국에 있으니까 한번 가서 한번 궁금하신 분들 어떤 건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자, 그 게시글 보자면 그 브이알 산업에서 무엇을 담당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어떤 업체랑 연결되어 있나요?
음.
아, 브이알 테마 대장주에 대한 부분이 있고, 상한가 더 갈까요?
네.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음.
네, 에스코넥 벌써 이천이백 원대 목표가는요? 라는 질문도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 어제 급등하고 오늘 추가적으로 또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브이알 테마와 에스코넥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에스코넥에서 그 기어 브이알, 삼성 기어 브이알의 그 금속 제품을 납품을 한다고 해요. 네, 에스코넥 같은 경우가 이제 메탈 케이스 쪽이나 이쪽에 관련되다 보니까 기술을 갖고 있다 보니 아, 이쪽이 연결이 좀 된 것 같은데요.
아, 네.
우선 저, 음, 더블, 엠더블유씨 이천십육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그 브이알하고 아이오티 쪽이 지금 크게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스마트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브이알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하고 있는데, 이랜텍 같은 경우 현재 십 퍼센트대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한국큐빅이 이십 퍼센트대 좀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음, 또 오르네요.
이랜텍 차트 보시자면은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난리가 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네, 한국큐빅이 두 번째 음봉들이 살짝 나왔었는데 바로 오늘 또 급등을 해버립니다. 예, 아무래도 좀 이슈가 크다 보니까.
음.
근데 두 번째 음봉 자리에서 제가 두 번째 팁을 좀 드려보자면 한 번 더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두 번째 음봉이 나온다고 또 무조건 파시면 안 돼요.
음, 그럼 어떡할까요?
뭐냐면 첫 번째 음봉의 그 크기보다 작으면 안 팔아도 됩니다. 네, 그 포인트 생각하셔야 돼요.
아. 어, 중요한 얘기네요.
네, 한 번 더 팁을 드리는 건데 다 드릴 수는 없죠, 제가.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laughs> 두 번째 음봉 나올 때 첫 번째 음봉보다 크기가 작으면요, 한 번 더 보셔도 돼요.
괜찮네요. 네.
덜 나갔다는 소리예요, 이게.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 한국큐빅 또 급등하고 있고요.
네.
자, 그 다음 보자면 나무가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에스코넥이 이제 또 많이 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음, 뭐 브이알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을 좀 하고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보이는데, 사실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게 단기 이슈인가 정말 크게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단기 이슈로 끝난다고 봅니다.
음. 브이알이요?
네, 절대 길게 안 갈 겁니다. 음, 이게 이거랑 같을 거예요.
오.
사람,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이제 그 돈을 움직이시는 분들 테마를 따라 움직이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던 테마 중에 하나가 이쪽이죠. 그 지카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많이 올랐었는데 차트를 보자면 팔호는 뭐 그렇지 않았지만 뭐 유니더스 같은 경우에 이제 급락을 하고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오고 있고요.
아, 그랬죠. 네. 음.
보세요. 유니더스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음봉 나오고 두 번째 음봉이 더 컸죠. 그 다음부터 주가는 떨어지는 거거든요.
음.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자, 그다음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음봉 나오고 한 번 더 두 번째 음봉도 팔아야 된다. 정확하죠? 이런 포인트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 더 크잖아요, 모양새가.
어.
그래서 요렇게 봤을 때 이것도 사실 결국에는 단기적인 포인트로 봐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브이알 관련주들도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분명히 또 하락이 나오면은 급락 흐름이 나와버릴 겁니다. 엠더블유씨 끝난 이후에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서 이번 급등 때는 웬만하셔서는 관련주들 다 비중을 줄여 놓으셔야 됩니다.
음.
계속 가져갈 필요 없어요.
네.
만약에 오늘 따라가시는 분들은 제가 좀 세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투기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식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투기시잖아요. 사실 오늘 이런 급등주를 따라가시는 건 정말 투기잖아요. 특히 이랜텍을 오늘 따라가신 분들, 이거는 주식을 하겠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도박을 하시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발상이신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좀 알려드리고요. 오늘부터 이 관련주들을 전부 다 어떤 관점? 매수보단 매도 관점입니다. 제가 방송상에서 계속 매수보다 매도 관점이라 말씀드리고 있, 드리는 종목마다 주가 조만간 다 빠집니다. 계속 그렇게 체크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브이알 관련주들 이제는 끝물이다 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조심스러운 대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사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모멘텀이 좀 오래 갔었잖아요. 이 브이알 관련주들 같은 경우 급등한 만큼 조심하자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시장이 전기차만큼 크지가 않아요.
음. 음, 네.
스마트카처럼 큰 시장이 아닙니다. 그 부분 생각하신다면 왜 팔아야 되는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일단 급등 이후 두 번째 음봉이 첫 번째 음봉보다 작을 때에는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는 팁 주시면서 일단 브이알 테마 즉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지켜보자, 이 하락시 급락을 조심하자라는 점 강조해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 이야기로 넘어갈게요.